일단 먼저 오늘 토론자를 소개를 좀 드리기, 기역 니은 순서대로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지금 동영상 나와 있습니다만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원래 직접 오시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참석을 못 하시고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게 됐습니다만 미국 그 Dalton Investment의 임성윤 선임연구원께서 지금 준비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CGGC의 김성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다음으로는 박수는 한꺼번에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본시장연구원의 송홍선 선임연구위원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 투자정책 전문위원회 원종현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자산운용의 최영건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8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 우리 임성윤 선임연구원님부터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시작해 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네. 일단 참석 못하게 돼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좀 다뤘으면 하는 내용들이 많아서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참고 책자가 있으실 텐데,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부터 좀 보겠습니다. 제 자료 중에서요. 그래서 일단 다 아시는 것처럼 그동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이제 지난 8년간 성과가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저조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많이 아시는 상황이실 텐데, 오늘은 좀 이제 단순히 우리나라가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것보다 더 이제 좀 다른 측면에 대해서 실제적인 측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사실 이 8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2배에서 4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두 기업이 전체 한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에. 그리고 사실 이 기간 동안 저희가 많이 얘기하고 있는 바이오 업종이라던가 인터넷 업종이라던가 화장품 업종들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 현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코스피 상위 10종목과 그 다음에 나스닥의 상위 10종목을 비교하면 valuation 차이가 별로 안 나거나 오히려 코스피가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업종만 놓고 보게 되면 한국 기업들의 바이오 쪽 multiple이 해외 미국 헬스케어 인덱스에 포함된 기업들보다 한 두세 배 정도 multiple이 지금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요지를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면, 일부 이런 선도 기업들은 이제 굉장히 많이 저희가 그 valuation이 굉장히 고성과를 받고 고평가를 받았는데 오히려 나머지 기업들은, 일반 기업들은 다 극심하게 이제 오히려 discount가 확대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인 5페이지를 이제 보시면 그 시장 전반의 그 valuation, 특히 PBR 같은 경우를 보시면 다른 해외 국가들과는 달리 저희는 valuation이 이제 하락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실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일부 선도 기업들이나 어떤 섹터들은 굉장히 잘 된 거를 감안을 해서 보시면 이렇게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게 나타난다는 거를 이제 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양극화가 제가 화면을 좀 공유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유가 되셨을 텐데 그 양극화가 이제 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그 아무래도 투자하게 되는 투자처가 제한되게 됩니다. 그 일부의 쏠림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이제 이 버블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것이 이제 붕괴가 되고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어떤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그 인식이 자꾸 안 좋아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17년 말부터 18년대 이제 코스닥이나 바이오 업종에서 그런 면들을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해외 국가들이 미국이야 저희가 워낙 알고 있는 선도 기업들이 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보다 평가가 좋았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나라들 동남아 국가, 그 다음에 유럽 이런 국가들이 왜 저희보다 굉장히 잘 되느냐, 그거는 나머지 기업들도 제 가치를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융, 통신, 화학, 철강 이런 인기 없는 종목들도 대만 같은 기업들은 우리나라보다 한 두세 배보다 훨씬 잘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사실은 잘 되어야지 진정한 코리아 프리미엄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해소 방안들에 대한 첫 번째, 그러니까 저희가 많이 거버넌스 얘기도 하시지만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측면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는 그 의무 공개 매수 제한 제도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 M&A가 일어날 경우에 이제 한국에서는 지배주주 주식에 대해서만 매수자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만 사실 프리미엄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2배, 3배, 4배 이렇게 많이 거래되고 있는 주가에 비해서 이제 오버를 해서 많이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미국 같은 해외에서는 다 잔여 지분에 대해서도 같은 가격으로 평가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제 가치가 있는 기업들인데 어떤 M&A나 이런 걸로 인해서 지배주주 그리고 그 거래에 참여하는 경영 참여형 사모펀드만 그 모든 이제 이득을 누리는 거고 나머지 주주들은 실제 가치가 있음에도 전혀 그거를 이제 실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사례 부분도 이제 이쪽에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넘어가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해외와 다릅니다. 이제 해외 기업의 인수 같은 경우에 이제 중간에 보시면 이제 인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수가 끝나게 되면 이제 인수가 발표했던 그 가격에 거의 근접하게 됩니다. 이제 인수가 성사가 되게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하단에 있는 부분인데 그 가운데에 있는 부분을 보시면은 인수가에 이제 근접하게 발표된 인수가에 근접하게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그 이후에 지분들이 매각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 없이 다 빠지는 경우죠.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한두 건 있는 게 아니라 무수하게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목록에 보여드리고 있는 것들만 이제 비교적 최근에 일어난 것들 내지 일어날 것들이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앞으로도 일어날 것이다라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정부 감독하는 사업들의 어떤 주주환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아직 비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섹터들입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은행 및 금융, 통신, 홈쇼핑 이런 정부들이 감독하는 사업인데요. 그 예를 들면 이제 은행이 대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행 우리나라 이제 지금 이건 2008년 기준이어서 더 그런데 현재는 PBR이 0.3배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왜 그러냐 그러면 이제 주주 환원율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금융위원회라든지 감독 당국에서 조금 새로운 시각으로 봐야지 지금 은행 굉장히 큰 섹터이고 나머지 감독 사업도 굉장히 큰 섹터인데 정말 지하에 지하에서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자사주 자동 소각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자사주를 매입을 하긴 하지만 이제 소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떤 강제 매물로 나중에 나오고 그 다음에 워낙 악용됐던 케이스를 많이 봤기 때문에 자사주를 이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 주식수가 줄어든 부분으로. 근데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사주를 보유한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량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이게 하나도 지금 시장에서 가치가 제대로 안 작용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clears throat> 지주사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정부의 정책으로 인해서 지주사의 숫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주사가 순자산 실제 가치 대비해서 되는 디스카운트의 수준이 과거에 35%에서 현재는 50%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는 10에서 25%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이가 큰데요.
이 부분에 오히려 연기금들이 좀 많이 참여를 해서 그 지배주주와 대립이 아닌 이제 실질적으로 한 배를 같이 타서 윈윈을 하는 전략을 좀 추구해 보시는 게 좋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지주사 디스카운트가 굉장히 확대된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나머지 부분들은 이미 많이들 얘기가 되고 있는 부분이어서 안 드리고, 마지막으로 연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당분간 저희 연기금은 굉장히, 국민연금은 굉장히 빠르게 늘어날 거겠지만 사실은 이 고갈 예상 시기가 굉장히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2054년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출산율을 0.94명에서 당분간 있다가 1.27명까지 늘어나는 걸로 지금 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 이게 현재 수준으로 유지되거나 이하로 내려간다면 2054년이 아니라 훨씬 그 전으로 고갈 시기가 앞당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연기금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경각심을 가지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제안들을 가장 중요한 이제 한국 시장의 주주로서 어떤 목소리를 많이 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다 돼서 여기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summary 하는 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